음, 저는 검은콩을 삶고 있는데 그냥 아마낫또 사서 하셔도 돼요. 저는 그 설탕 대체제인 이걸 쓰고 있어서 음, 키토 다이어트 중이고 이 떡은 남편을 위한 거긴 하지만 음, 일단 남편도 설탕을 먹이고 싶지 않아서 그래서 삶아가면서 이렇게 몇 개씩 먹어보면 될 것 같아요. 음, 맛있네요. 딱 좋아요. 이제 건져내겠습니다. 지금 현미찹쌀을 물에 한 세 시간 사십 분 정도? 음, 오늘 날씨가 그렇게 뭐 추운 날씨는 아니라서 상온에서 세 시간 좀 넘게 불려줬어요. 여름에는 쉬니까 냉장고에 꼭 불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물이 삼십 분 이상 이렇게 체에 받쳐넣어서 물이 빠지면 전기밥솥에 현미찹쌀을 넣고 그대로 취사를 눌러줄 겁니다. 저는 이게 다예요. 검은콩 삶은 거, 소금이랑 그 감미료, 설탕 대체제를 해줬고요. 어, 겉에 원래 하려면 윤기나게 설탕으로 졸여야, 되는, 졸여야 되는데 감미료로 하면 설탕처럼 코팅 돼가지고 윤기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안에 넣어줄 거예요, 검은콩은. 그리고 이거는 어, 추렉, 추석 차례상 지내고 남은 대추를 깎았고요. 여기 조금 있던 음, 잣 없어도 돼요. 음. 검은콩이랑 이거는 건포도. 무화과를 넣어주고 싶었는데 지금 무화과 안 파네요. 음, 콩은 이백 그램 해서 반만 했어요. 이게 반이고 반은 냉동고. 그리고 제가 쓴 거는 이 현미 찹쌀이에요. 음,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어, 락텐에서 샀고 여섯 개 들었었나? 어, 근데 별로 그렇게 비싸지 않았던 것 같아요. 단호박은 지금 전자레인지에 오 분 오 분에서 십 분 돌려주고 있어요. 자, 지금부터 반죽을 해줄 거예요. 여기 밥이 아주 잘 됐어요. 자, 전기밥솥에 해준 현미 찹쌀밥을 넣어줄 겁니다. 으쌰. 음. 그냥 보통 취사로 해서 했어요. 음, 그냥 보통 흰쌀밥 짓듯이. 음. 아주 밥이 잘 됐고요. 그 다음 설탕 대신에 감미료를 넣어줄 거고요. 소금 한 작은술. 음, 근데 조금 음, 너무 요거 한 작은술. 그리고 설탕은 이 작은술. 설탕 대신 이거 라칸토 넣어줄 거예요. 음, 뭐 탄수화물 이렇게 들었는데 무슨 키토 베이킹이냐 하는데 이건 남편 거예요. 저는 안 먹습니다. 메뉴는 음, 여기 칠 번. 자, 반숙코스. 아, 지금 김이 차서 안 보이는데 이렇게 돌아가요. 여기다가 이제 단호박도 넣어줄 거예요. 단호박은 이런 데다가 내열 용기에다가 넣어서 쪄줬어요. 음. 그냥 보통 저는 대충 <laughs> 막 그렇게 정확하게 넣고 그러진 않는데 음. 이렇게 해서 반죽 코스를 두 번 정도 돌릴게요. 단호박이 들어가서 설탕을 많이 안 넣어도 좀 달콤한 편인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돌려보고 간을 좀 봐주고 그 다음 돌리고 해볼게요. 이따 봐요. 네, 요거는 반죽할 때, 빵 반죽할 때 쓴 건데 여기를 기름으로 코팅을 해줄게요. 음, 그래야 안 달라붙어요. 음, 인절미 할 때는 콩가루를 뿌리면 되는데 지금 찰떡이니까 저는 이 미강유, 쌀, 쌀기름, 음, 올리브유만 아니면 돼요. 올리브유 같은 건 향이 있어가지고 음, 이상해지니까. 그리고 아까 빼먹었는데 이거 밤도 넣어줄 거예요. 음, 그리고 손도 원래 뭐 실리콘 장갑 끼고 그러면 좋은데 저는 그런 게 없으니까. 그리고 음, 집에서 먹을 거라서. 근데 이게 은근히 유튜브로 보면 거슬리더라고요.
자, 아샤. 자, 여기다가 음. 어머나. 음. 이게 코팅이 돼도 이렇게 잘 달라붙으니까 잘 빼서, 빼서 하세요. 음. 아이고. 그리고 저는 설탕을 조금 넣은 이유가 이게 단호박이라서 단호박이 좀 오래 단호박이 달더라고요. 그 삶은 걸 먹어봤을 때. 그래서 넣은 거고, 음, 중간중간에 반죽하면서 간을 보면서 설탕은 추가하시면 돼요. 음, 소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소금은. 음. 자, 얘를 잘 펴줄게요. 음. 검은콩을 우선 뿌려줄게요. 검은콩이 이렇게 많냐면, 음, 실은 이 떡은 검은콩을 먹기 위한 핑계에 불과해요. 음. 음, 검은콩을 안에 들어가게 해서 얘를 윤기 있게 이렇게 해준 게 아니라서 아마낫또 같은 경우는 위에 장식으로 하셔도 되겠지만 저는 이 검은콩이 안에 들어가게 해줄 거예요. 음. 그리고 떡이 그렇게 많이 단 게 아니라서 건포도도 넉넉하게 넣어줄게요. 쭌쭌쭌 쭌. 어렸을 때 건포도 들어간 송편 진짜 싫어했는데. 음. 근데 우리 언니가 좋아해가지고 그렇게 엄마가 이걸 그렇게, 응? 넣으시잖아요. 이거는 떡 얘기할 때마다 평생 얘기할 것 같아. 자, 음, 건, 이거 건과일은 칼로리가 높아요. 그래서 원래 안 넣는데 이거는 내가 먹을 게 아니라 우리 남편 싸마 드실 거라서 있는 대로 꾹꾹 눌러봐요. 남으면 뭐 하겠어. 이렇게 놓고 얘는 좀 위에다 하는 용으로 할게요. 자, 기름을 또 손에 발라주고 음, 이걸로 이렇게 덮어줄게요. 샤, 샤, 샤. 음, 김밥처럼 잘 말고 싶은 그런 마음이죠. 기름을 발라도 이렇게 좀 달라붙어요. 어쩔 수 없어. 꼬지꼬지 꼬지꼬지 안에 들어가 주시고 콩들랑 그리고 옆에서도 꼬지 이렇게 해서 음, 됐어요. 이것도 원래 빵 때문에 산 음, 거긴 한데 떡 만들 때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반죽기 돌리느라 반죽이 많이 식어서 뭐 뜨겁거나 그러진 않아요. 음. 자, 이렇게 음, 좀 예쁘게 모양을 다듬고 요 위에 이제 예쁘게 또 모양을 내야겠죠. 이거는 대추. 음, 차례 지내고 대추가 많이 남았어요. 음, 그래서 손질을 해뒀어요. 대추도 호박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뭐 있으니까 쓰는 거고 없으면 안 쓰는 거고. 에휴, 뭘 또 그렇게 음, 있는 거. 음. 그래도 저는 좋아하니까. 남편이 좋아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뭐 만들어주면 먹어야지. 응, 떡집 가서 사 먹어. 얼마나 편하겠어. 옛날에 한국에 있을 때 애기, 애 큰애 낳느라고 한국에 있으니까 저희 언니가 찰떡을, 공주 찰떡이 유명하대요 그때. 그래서 막 되게 막 단호박도 무슨 음, 단호박밖에 기억이 안 나. <laughs> 흑임자 뭐 되게 여러 가지 해갖고 색색해서 한 박스 시키니까 그 다음날 쫙 오더라고요. 냉동실에 얼려놓고 넌 먹는데 얼마나 맛있던지. 음.
근데 없으니까 이렇게 밤은 그렇게 많이 없어서 응, 이렇게 응, 이렇게 막 응, 무리하게 손으로 꽉 눌러주세요. 응. 음, 뒷면에도 한 번 더 박으려고 좀 남겨놓긴 했는데 응, 박을 수 있을 정도로 다 박아놓자고요. 슉슉슉. 응. 빈틈이 없게 꽉꽉꽉 그냥. 뒷면에 안 박아도 될 것 같아. 뒤집어서 언제 박고 있어. 뒷면 누가 본다고. 짠. 응. 이렇게 되면 떡을 먹, 떡만 먹더라도 단백질이 좀 섭취가 되겠죠? 음. 제 남편이 위가 좀 약해가지고 음, 이렇게 아침에 인절미나 떡을 해서 주고 있어요. 백설기는 너무 힘들어. 음, 백설기는 진짜 진짜 애들 일 아니면 안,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너무 힘들어. 음, 있는 거 다 박아줄게요. 이렇게 뭐 믹서기로는 한 요거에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우리 집 믹서기가 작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음, 그런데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 믹서기로는. 음. 우리는 습식 쌀가루, 여기 습식 쌀가루를 신오쿠보에 사, 사지 않는, 살지 않는 이상 못 구하니까. 음. 여기 있는 거에 다 박아놓을게요. 음, 잣도 막 있어요. 옛날에 무슨 뭐 하다가 잣이 남았지? 근데 잣이 정말 너무 조금 남았어. 잣이라고 하기도 미안해요. 그래도 잣이 들어가 있으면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일본은 잣도 비싸. 잣 칼디에서도 팝니다. 음, 칼디에서 좀 팔더라고요. 슈퍼에서 너무 조그맣게 파는데 칼디는 그래도 좀 이렇게 좀. 그리고 여기 위에도 박아줄게요. 어, 원래 케이크도 그런데 이 위에 토핑은 안에 뭐가 들어있습니다 라는 표시기도 하대요. 음, 케이크 배울 때 그렇게 배웠는데 제가 잠깐 에이비씨 쿠킹을 다녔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걸로 잘라가지고 소분해서 냉동시켜 줄 거예요. 옆에도 좀 많이 박아볼게요. 음, 항상 여기 중간에 뭐가 많은데 음, 끝에 머리는 막 살만 있어, 살만. 좀 맛이 없으니까. 음. 단맛이 그렇게 심하지 않은 거라, 않는 떡이라 이렇게 건포도 같은 거 단 거 많이 해줘도 예뻐요. 맛있어요. 어, 그 무화과 사고 싶었는데 말린 무화과 왜 요즘 없죠? 음, 코로나 때문에 수입이 잘 안 된다더니 무화과도 수입이 안 되나? 이라크 이쪽에서 오는 거 아니었어요? 제가 말린 무화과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 씹는 맛이 너무 좋아. 음, 이렇게 해서 있는 거 그냥 다 해서 아침을 어, 이렇게 하면 그냥 아주 든든하죠. 찹쌀 사백오십 그램, 어, 콩 이백 그램 중에서 백 그램 썼고, 그리고 밤, 밤 이게 몇 그램이지? 어, 백 그램. 그러면 한 오백, 육백, 뭐 한, 이게 한, 한 킬로 넘는 것 같아요. 쌀을 사백 그램, 사백오십 그램 썼더라도 물도 같이 이백오십 넣고 막 하고 이랬으니까 이렇게 하면 한 일, 이 주 또 잘 먹겠죠. 음. 저희 집은 도쿄 외곽이라 신오쿠보도 그렇게 자주 갈 수가 없어서 이렇게 만들어 먹고 있어요. 자, 이렇게 기름 발라준 걸로 이렇게 해서 잘라가지고 이렇게 이거 그래서 랩에다가 소분해주면 돼요. 막 다 막 애들 갖추라고 난리 났다. 이렇게 이렇게 이건 좀 중, 끝에 머리를 안 예쁜데 제가 좀 몇 개 싸서 해볼게요. 이렇게 오케이? 자, 이제 포장을 해보겠습니다. 대충 한 입 크기로 썰어서 음, 랩에 싸줄게요. 이 랩은 코스트코에서 산 랩인데 진짜 잘 쓰는 것 같아요. 음, 환경 보호는 물 건너 간 것 같아요. <laughs> 랩을 이렇게 많이 싸. 이렇게 해서 얼려놨다가 먹으면 돼요. 근데 아직 조금 따뜻해서 바로 아, 냉동고를 넣으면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계속 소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남편 잘 먹이는 부인도 없어요. 그죠? 아, 안 예쁜 데가 뒤로 갔네. 자르는 게 점점 귀찮은지 떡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빠른 속도로 해볼게요. 조금 당긴 다음에 음, 예쁜 무늬가 바닥에 오도록 놓고, 아이고 이제 막 달라붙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해서 하면 좀 깔끔하게 되는데, 음. 요시. 음, 이렇게 해서 지금 떡 탑을 쌓고 있습니다. 검은콩이 많이 들어가서 좋아요. 음, 애들은 별로 안 좋아해요. 음, 건포도를 안 먹습니다. 우리 집 애들은. 아, 생각해보면 뭐 나도 건포도 들어간 거 싫었으니까 뭐라 말을 못하겠어요. 자, 마지막 걸 썼고요. 음, 그리고 남은 거는 남편 간식용으로 줘야겠어요. 꽤 제법 많아졌죠? 음, 이건 다 냉장고에. 냉장고 넣어줄 때도 이런 지퍼백에 네 개씩 이렇게 넣어서 얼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넣으면 음, 약간 냉장고 맛이 든다 그래야 되나? 음. 근데 뭐 하루에 한두 개씩 꺼내 먹을 거라서 그렇게 뭐 냄새가 배진 않지만 그래도 음, 이렇게 넣어줄게요. 음. 이런 식으로 지퍼백에 날짜랑 해서 넣어주면 좋죠. 그럼 포장, 포장 주도록 할게요. 어, 여기 오늘 만든 거, 이거는 만들어둔 인절미예요. 만드는 방법은 같아요. 음, 이건 얼린 콩이고요. 아이고, 너무 오래 뒀다고 좋네요. 얼른 닫아야겠어요.